박동희 회장이 걸음을 한 이유는 국산 제품에 대한 조회를 간편하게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 중이기 때문입니다.
우리 협회에서 지금 한 5개 업체를 하는데 3개 업체를 내가 좀 만들어 갖고 왔거든요. 이게 보면은 대구에는 이제 그 아암 유명하잖아요.
해외 저가 제품에 대비해서 국산임을 인증할 수 있는 QR코드 제작에 나선 것입니다.
유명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의 그 새로운 또 생리대 QR코드 찍으면 이제 대한민국에 이제 왜냐하면 Made in Korea 대표님이 만든 거라고 인정이 되는 거예요.
QR코드란 빠른 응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. 생산자부터 제품 이력까지 다양한 정보를 QR코드 하나로 알아볼 수 있습니다.
자기네 회사 나오고 이 소재가 어떤 건지 나오고 염색을 뭘로 했는 거 나오고 이력조회가 다 여기 붙어요.
아, 그러면 이건 모방이 안 되겠네요.
안 되죠.
저도 이거 만들어 놓고 베낄까 봐 걱정하고 있거든요. 솔직히 금방 베낄 거거든요.
아니요, 안 뺏긴다 걱정하지 마요.
해외 저가 제품에 맞서 국산 제품임을 알리고자 QR코드를 도입한 것이죠.
Made in Korea를 인정해주는 소공인들이 만든 제품에 대한 인정 마크예요. 소공인들이 만든 제품 중에 디자인이라든지 그 독특하게 만들어 놓은 거를 베끼는 거예요. 쉽게 말해서 중국이나 인도나 이런 데 가가지고 싸게 해가지고 와서 라벨 갈이를 쉽게 말해서 Made in Korea라는 걸 붙이는 거예요. 그래서 일반 소비자들한테 속이고 파잖아요. 그럼 소비자는 모르고 사는 거 아니에요. 인정 마크를 해서 우리나라 소공인들이 만들어낸 제품만큼은 품질 보증을 협회에서도 하고 국가에서도 해줄 수 있게끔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. 바로 그 자리에서 소비자가 살 때 확인을 시켜주는 거예요. 자,
아, 여기 번호 이런 이현자, 뭐 누구 청바지 무슨 색 이런.
그렇지, 그렇지. 회사 이름, 염색은 뭐로 됐고 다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판매가 될 거니까
소공인 제품 품질이 이거밖에 안 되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라벨 갈이가 가장 큰 피해가 그 품질력, 매도당하는 거. 근데 얘는 그거를 잡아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좀 안심이 되죠. 아, 저거만 봐도 한국 소공인이 만든 제품이구나. 장인들이 만들었구나. 그렇게 인식해 주시지 않을까. 그런 기대치가 좀 있습니다.
앞으로 잘 만들어 갖고 해봅시다.
네, 저 안심하고 열심히 만들어서 잘 해보겠습니다. 네.
고생 많이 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오늘 와주셔서.
이런 노력들이 소공인에게 큰 힘이 되었으면 하는